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제가 중남미에 여러 나라에서 한 이십 년 정도 살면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해외, 특히 중남미 해외 이민 생활이라는 게 이런 장, 장단점이 있을 것 같다. 몇 가지 예를 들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오래 사셨던 다른 분들도 개인적으로 뭐 이런 어려움들, 이런 좋은 점들은 이렇게 극복했다, 혹은 뭐 이렇게 더, 더 좋게 만들었다, 뭐 그런 사례가 있으면 또 같이 나, 이렇게 댓글 나누셔가지고 같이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의외로 지금 한국에서는 뭐 중남미뿐만 아니고 영어권 나라에도 뭐 이렇게 해외 이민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 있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뭐 요즘에 한국에도 무슨 헬조선이니 뭐 애들 영어 교육이니 뭐 어학 교육이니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를 고려하시는 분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간에 누차 말씀드렸지만은 오시기 전에 최대한 많은 정보를 접하시고 그 정보에 대한 신빙성을 내가 어떻게, 어, 확인하느냐, 그 과정이 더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럼 일단 뭐 장단점을 이렇게 장단점, 어, 중, 특히 뭐 중남미 해외 이민의 장단점 혹은 어려운 점, 뭐 그런 걸 생각해 봤는데, 아무래도 처음 오시는 분들한테는 이 장점보다는 단점이 더 많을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 뭐 어학, 치안, 뭐 모든 게 다, 다 어려운 점이죠. 근데 이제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런 어려운 점들이 또 장점으로 변할 수도 있고, 혹은 이 어려운 점들이 그냥 무시해도 되는 그런 상황들이 될 수도 있고, 어, 이제 하나하나 이제 말씀드리면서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시죠. 처음에 뭐가 있을까요? 뭐니 뭐니 해도, 그러니까 치안 문제인데, 처음에는 특히 이제 중남미 나라를 택하실 때는 어, 치안을 많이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어쨌든 간에 중남미는 한국보다는 다 안 좋아요. 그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도 그나마 좀 나은 데를 좀 잘 선택해서 하셔야 될 것 같고, 근데 그 치안 문제가 정말로 그렇게 살기, 살 수 없을 정도로 무서운 지역이다. 그럼 여기 교민이 없어야 돼. 맞죠? 자기가 한국보다는 훨씬 더 많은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건 맞지만은 이 거주할 수 없을 정도로, 살 수 없을 정도로 막 치안이 위험한 건 아니에요. 그 말씀드렸던 그 나라별로 위험한 지역들이 있어요. 그 지역들을 안 가는 거, 뭐 사람들 한적한 데 안 가는 거, 특히 또 여자 문제 안, 안 엮이는 거, 그 다음에 돈 많다고 이렇게 돈 자랑하지 않는 거, 그것만 안 하면은 정말 못 살 정도로 위험하진 않아요. 대부분 다 그런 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지. 이제 그게 이제 여기서 살면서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본인이 아, 위험 지역 이런 거 이런 걸 안 하는, 뭘 뭐를 안 해야겠다라는 게 알거든요. 그러면 이제 치안 문제는 사실은 그게 굉장히 큰 단점으로 오진 않아요. 뭐 굉장히 뭐 살 수 없을 정도로 위험한 상황은 아니다. 그걸 말씀드리고 싶고, 자, 그 다음 문제는 이거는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혹은 어려움이 될 수도 있고. 다음 문제가 바로 언어예요. 언어. 그러니까 영어권을 가시든 스페인어권을 가시든, 근데 뭐 저야 중남미 오래 있었으니까 여기 스페인어권이겠죠. 오시면은 언어를 못하니까 모든 게 힘들고 모든 게 다 어려운 점이고 단점이에요. 그런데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스페인어를 본인이 한 일 년이든 이 년이든 물론 노력을 해야죠. 노력을 하면서 자기가 어학을 배워놓으면은 이게 장점으로 바뀌어요. 왜냐? 와서 언어 하나는 자기가 배웠잖아요. 뭐 젊으면 젊은 사람일수록 더 좋겠죠. 자기가 다른 나라의 언어를 한다는 거는 살면서 굉장히 큰 무기가 되는 것 같아요. 막말로 따지고 보면 저도 스페인어 하나 한다는 거 가지고 뭐 계속 중남미 생활 한 건데요, 뭐. 그러니까 이건 꼭 단점이다, 장점이다 할 수 없는 상황이죠, 이거는. 그리고 이제, 이제 어학 문제는 어떤 분들은 애들 어학 문제 때문에 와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장점이다, 단점이에요. 왜냐면은 처음에는 사람들이 막연하게 생각할 때 애들이 이 중남미 오래 살면은 스페인어도 잘하고 한국어도 잘하고 뭐 아메리칸 스쿨을 다니면은 영어도 잘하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이거 굉장히 노력이 필요해요. 안 그러면은 셋 다 어정쩡하게 해요. 예를 들어서 스페인어 한국어 잘할 것 같다. 근데 그게 그렇지는 않아요. 그 본인이 집안에, 집에서 한국어 교육을 따로 정확하게 시키지 않으면은 한국어를 어정쩡하게 하게 돼요, 나중에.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많아요. 스페인어 영어, 뭐 아메리칸 스쿨 다니는 애들은 스페인어 영어는 잘하는데 한국어도 어정쩡하게 해요. 뭐 그런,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그거는 꼭 잘한다는 아니니까 자기가 애들, 애들한테 한국어 교육을 따로 안 시키는 한은 그냥 스페인어만 하고 한국어 많이 까먹는 애들이 많아요. 그게 장점이자 단점이에요. 그리고 이제 물론 여기서 이제 학교를 졸업하면은 한국어도 잘한다는 가정하에 일정 연수 이상 해외 거주한 애들은, 어, 한국에 있는 대학교 편입하기가 좀 쉬워져요. 요즘에는 경쟁률이 좀 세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또 미국 쪽에 그 대학교 들어가는데 조금 더 유리하다고 하고, 꼭 장점이다 꼭 단점이다 얘기할 수가 없겠죠. 의료 서비스, 이거는 다 장점인 요소보다는 그냥 거의 단점인 것 같아요. 이쪽 중남미의 의료 서비스가 굉장히 안 좋아요. 아, 자기가 개인적으로 따로 의료 보험을 들지 않는 이상 비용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어떤 분들은 큰 수술을 받아야 되는 경우가 있을 경우에는 한국에 가서 수술을 받으시더라고요. 아, 그거는 본인이 잘 생각하셔야 되겠죠, 그 요소를. 그리고 생활비가 적게 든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꼭 그렇진 않아요. 저는 이제 저 둘이만 살기 때문에 생활비가 한 천 불 정도 선 나오는 것 같아요. 정확하게 따져보진 않았어요. 그걸 좀 아껴 써야 돼요. 왜냐면 일단은 뭐 예로는 집, 여기 지금 아파트 제가 약간 외곽 쪽에 얻었는데 이게 지금 삼백 불 나가요. 좀 싸게 얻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생활비 이렇게 따지고 보면은 뭐 대충 그 정도 나갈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애들이 있다. 그러면 애들 하나당 학비를 제 생각하기에는 한 오백 불은 잡아야 돼요. 미니멈. 그러면 오백 불, 둘만 있어도 이천 불 아니에요. 그러면 나머지 기타 비용이 더 늘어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한 삼천 불 정도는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국에 비해서 결코 싸진 않죠. 어떤 분들은 그런 것 때문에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생활비가 뭐 한국, 한국하고 거의 차이가 없지만 왜 계시느냐? 애들 교육은 시킬 수 있지 않느냐? 뭐 스페인어라든지 영어 공부를 그 학교에서 좋은 학교니까 배울 수 있으니까 한국에서도 그거 교육을 시키려면은 그 정도 돈이 들어간다. 더 들어간다 오히려. 뭐 그런 생각으로 계신 분도 있어요. 제가 과테말라 아시는 분이 그 생각을 해서 걔네들이 지금 뭐 한국에, 한국에 대학교 들어가긴 들어갔어요. 편입해가지고. 뭐 그런 생각을 그렇게 따지면은 비싼 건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생활비 자체는 생각하는 것만큼 굉장히 싸지는 않다. 그리고 어떻게 쓰냐에 따라 틀려져요. 그리고 이거는 <laughs> 장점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단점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여기 오시면은 한국보다는 여자 문제 엮일 가능성이 더 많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특히 이제 이쪽에 한국 사람들에 대한 이미지가 좋고 또 대부분이 한국, 한국 사람들이 상류층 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 그런 쪽으로 접근해오는 여자들이 많아요. 여기도 이제 성매매가 있는데 한국처럼 이렇게 기-, 집중적인 단속을 이렇게 심하게 하질 않아요. 그게 남자들한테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laughs> 사실 그런 문제에 엮일 수가 있고, 뭐 당연히 그 주부님들은 더 신경이 많이 쓰이겠죠. 그런 부분에 대해 있어서. 그러니까 그거, 그런 부분이 있다 하는 걸 고려하시고, 자, 그리고 여기가 한국보다 사업 여건이나 뭐 장사하기 좋다, 그거는 어느 정도는 맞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일전에 올린 영상 여기 보시면은 제가 대충 얼마가 들어갈지 그걸 올린 게 있거든요. 한번 참조하시고, 한국보다는 많이 들어가지도 않고 본인이 머리를 좀 잘 쓰면 돼요. 한국은 워낙 다들 빠꼼이잖아요. 머리들이 다 너무 좋아가지고 또. 근데 여기는 보통 경제 수준이, 어, 예를 들어서 콜롬비아 같은 경우는 한 한국에 한 자, 정확하게 몰라도 한 이삼십 년은 뒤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 상황을 생각하셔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머리를 쓰시면은 뭐 적은 돈으로 하시는 데는 한국보다는 좀 유리할 거는 같아요. 근데 물론 하시기, 그런 걸 뭔가를 하시기 위해서는 많은 어려움들, 지금 얘기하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죠. 어학, 치안, 뭐 이런 것들, 이런 거에 대한 어려움을 극복을 해야겠죠. 장점이지만 이런 여러 가지의 단점들을 극복하지 못하면은 뭐 아무 필요 없는 장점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또 주부님들은 또 그런 게 좋은 거, 뭐 좋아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한국에는 가족들이 다 있으면은 집안일 대소사에 다 신경을 써야 되고, 뭐 가서 차, 이, 가서 뭐 하다 보면 요리도 하고 뭐 일을 다 도와주고 해야 되잖아요. 근데 해외 나왔으니까 뭐 그렇게 한국처럼은 신경을 안 쓰니까 주부님, 주부님들한테는 좀 편한 게 있을 것 같아요. 뭐 물론 또 잘 사는 분들은 한국 회사에 근무하시는 분들, 정상적인 월급을 받고 그런 분들은 여기서 상류층 생활하는 걸 맞아요. 뭐 어떤 분들은 그 가정부 두고 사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주부님들한테 그런 건 좋아요. 대소사에 신경 안 쓰고 이렇게 뭐 상류층 생활을 할 수도 있고 그런 건 좋은데, 단점이 또 이제 이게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게, 제가 이제 그 예전에 과테말라에 있을 때 그 제가 다니는 회사가 이제 조금 어, 중심가에서 좀 떨어졌었어요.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자기 와이프를 데리고 왔는데, 이 와이프가 중심가에 있으면은 이쪽 한인회라든지 무슨 교회라든지 이런 걸 자주 참여하면서 또 이렇게 좀 서로 교류하면서 지내면은 좀 외로움이 덜할 거고, 또 이분 자체 성격이 이렇게 막 교류하는 성격이 아니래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 와이프가 거기서 생활하시면서 우울증에 걸렸어요. 왜냐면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까 뭐 나가기도 겁나고 뭐 교류도 안 하시고, 그리고 또, 또 거리상으로 조금 멀고, 뭐 아주 멀지는 않았지만 조금 멀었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우울증이 와가지고 이분이 결국 다시 한국 돌아갔어요. 그리고 또 이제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대부분이 이제 정상적인 직장, 여기서 한국 회사 주지원으로 다니거나 한국 회사에 다니신 분들은 급여가 상당히 세죠. 여기 현지인들에 비하면. 그럼 상당히 상류층에 있다 보니까 도박이나 뭐 이런 데 여자 문제에 빠지셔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건 본인이 잘 컨트롤하지 않으시면은 그게 장점이지만 또 단점으로 자-, 작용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여기 오시면 뭐 다 상류층으로 생활하는 건 아니죠. 뭐 장사를 본인이 했는데 안 돼가지고 뭐 망하면 또 한국하고 똑같은 거고, 그거는 뭐 보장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경우는 한국보다도 훨씬 더 힘들어지죠. 다 장점이자 다 단점이에요. 말씀드리는 게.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극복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그게 한 요소가 다 장점이고 한 요소가 다 단점인 경우는 좀 드물어요. 그러니까 본인의 상황에 맞게 컨트롤하고 조심하고 그럴 수 있다면 그게 장점으로 다 바뀌지만, 그런 걸 컨트롤할 수 없게 잘 빠져버리고 만약에 통제를 못한다 본인이, 그럼 그거 다 단점이에요. 망가져요. 그러니까 이게 둘이 같이 평행선에 있는 거니까 잘 판단하셔야 돼요, 그거는. 자, 결론적으로 제가 여러 가지 요소들을 뭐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지만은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 있는 요소들이에요. 다. 대부분이. 무엇보다도 중남미나 뭐 어느 나라 해외 이민할 때 중요한 거는 본인이 이런 이런 어려움, 단점들은 본인이 오셔가지고 본인의 의지만 있으면 해결이 돼요. 대부분 다. 그러니까 교민들이 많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교민들이 살고 있는 거고 오랫동안. 근데 그거를 중요한 거는 본인이 그걸 통제를 못하고 본인이 그거를 조심을 못한다. 그러면 그게 다 단점이 돼버려요. 진짜 막말로 뭐 치안 조심 안 하고 막 여자 문제, 무슨 뭐 도박 문제, 여기 카지노 많으니까. 그런데 빠져버리기 시작하면은 이게 장점이 아니고 단점이죠. 그렇지 않다. 그러면 여기 오셔가지고 망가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오지 마세요. 여기서 망가지면은 답도 안 나와요, 여기는. 자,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뭐다? 의지다. 이게 답입니다. <laughs> 본인이, 본인이 여기 와서 일정 시간 올바르게 극복할 수 있다면은 그 이런 어려움들이 다 장점으로 바뀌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다 단점으로 와서 완전히 망가진다가 오늘의 영상이에요. 자, 아셨겠죠? 그러니까 자, 또 다른 분들 사례 있으면 좀 주셔가지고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하시죠. 망가지지 마세요, 여기서. 이게 답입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laughs> 제가 까먹었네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안녕히 계세요.